여러분 안녕하세요. 진산브로TV입니다. 자, 이번엔 지난해에 이어서 이번엔 7, 8월인데요. 자, 7, 8월에는 초복과 중복이 있죠. 초복에는 뭔가요? 삼계탕이죠. 와, 그러면 초복과 중복에 삼계탕을 두 번이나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름방학식 하루 전날부터 행복한 고민을 저희는 하게 되는데요. 아, 일단 뭐예요? 집에 가서 원래 뒹굴뒹굴 한 다음에 에어컨 틀고 누워가지고 게임이나 하겠죠. 아니면 물총놀이하고. 자, 이렇게 해서 7월에 행복한 게 끝나고 8월. 자, 8월에 입추가 있죠. 입추라는 뜻은 가을이 들어온다는 뜻입니다. 그 다음에는 광복절. 아, 독립날. 아, 좋아요. 그 다음에는 개학식. 아, 개학식. 하루 전날에 이거 벼락치기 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래도 공부는 꾸준히 열심히 합시다. 개학식 지옥이에요. 아, 진짜. 자, 이렇게 진산브로TV 이번엔 7, 8월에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